가정부는 시각장애가 있는 소녀와 피아노를 쳤다. 문 뒤에 억만장자 CEO 아버지가 있는 줄 몰랐다. 당신이 억만장자 씨이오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밤중 빈 건물에서 네 살 된 시각장애 아이가 당신을 아빠라고 부른다면, 그리고 당신에게 자녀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 아이를 혼자 둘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 아이의 작은 손을 당신의 손바닥 안에 넣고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할까요? 서울의 가장 고급스러운 레지던스에서 한밤중 피아노 소리가 들렸다. 눈은 보이지 않지만 모든 음표를 느끼는 어린아이. 그리고 이십육 년 전 헤어진 두 연인에 의해 숨겨진 큰 비밀. 세 사람의 삶을 하룻밤 사이에 뒤바꿔 놓을 것이라는 것을 아무도 몰랐다. 이 이야기의 결말은 당신에게 눈물을 흘리게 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매우 놀랄만한 진실들을 상자처럼 열어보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듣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서울 강남 민성그룹 본사 건물, 칠십오 층짜리 높은 건축물, 대한민국 최대 기업 중 하나의 심장이 뛰는 곳. 밤 열 시 삼십 분, 사십이 층 CEO 사무실 앞 복도는 고요했다. 건물은 늦은 시간 때문에 이미 비어 있었다. 모두 집에 갔다. 그러나 그날 밤 뭔가 달랐다. 갑자기 어딘가에서 피아노 소리가 울려 퍼졌다. 쇼팽. 완벽한 기교로 연주되는 녹턴 E플랫 장조. 이것은 불가능했다. 이 시간에 이 층에는 아무도 없어야 했다. 청소 담당 김태수는 손에 든 걸레와 함께 얼어붙었다. 오십오 세, 지친 남자. 삼십 년 동안 이 건물에서 일해왔다. 모든 구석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들리는 소리는 말도 안 돼. 한 시간 전 모든 방을 확인했다. 모두 비어 있었다. 천천히 음악실 문에 다가갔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혹시 유령? 아니면 정보를 훔치려는 도둑이 들어온 걸까? 하지만 아니야. 이 소리는 진짜였다. 너무나 진짜여서 순간 숨을 멈췄다. 문을 살짝 열었다. 그리고 본 광경이 그를 충격에 빠뜨렸다. 네 살 된 여자아이가 그랜드 피아노 앞에 앉아 있었다. 빨간 벨벳 드레스가 밝은 조명 아래 얼굴을 부드럽게 비추고 있었다. 금발머리가 어깨로 흘러내렸고 작은 손이 건반 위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 그리고 눈에는 하얀 안대가 있었다. 충격적이게도 피아노를 연주하는 이 어린 소녀는 시각장애인이었다.
하지만 쇼팽을 마친 사십 년 동안 연주해온 것처럼 완벽하게 해석하고 있었다. 단순히 기교만이 아니라 깊은 감정이 담겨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었다. 큰 아픔이 있었다. 네 살짜리 아이에게는 있을 수 없을 만큼 강렬한 감정.
김태수는 문턱에서 얼어붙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다. 아이는 음악에 너무 몰입해 있어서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차리지 못했다. 곡이 끝났다. 마지막 음이 방 안에 몇 초간 메아리치다가 천천히 사라졌다. 엄청난 침묵만 남았다. 김태수는 무의식적으로 한 걸음 내디뎠다. 나무 바닥이 삐걱거렸다. 아이가 갑자기 멈췄다. 머리를 문 쪽으로 돌렸다. 눈은 보이지 않지만 마치 그를 똑바로 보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 작은 입술에서 나온 말이 김태수를 순간 충격에 빠뜨렸다. 아빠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런 순간에 시각장애 아이가 당신에게 아빠라고 한다면 그 순간 무엇을 느끼시겠습니까? 당신의 감정과 생각을 댓글로 우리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듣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김태수는 심장이 멈추는 것을 느꼈다. 뭐라고? 이 아이가 뭐라고 했지? 저는, 저는 네 아빠가 아니란다, 아가씨. 넌 누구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아이는 고개를 숙였다. 어깨가 감정의 무게로 구부러진 것 같았다. 작은 손이 무릎 위에서 서로 꼭 쥐어졌다. 안대 아래에서 눈물 한 방울이 흘러내렸다. 알아요. 엄마가 말했어요. 아빠가 날 못 알아볼 수도 있어 라고. 하지만 전 느껴요. 음악에서 느껴요. 당신이 제 아빠예요. 알아요. 김태수는 충격에 빠졌다. 이 아이는 무슨 말을 하는 거지? 그에게는 자녀가 없었다. 결혼조차 한 적이 없었다. 오십오 세의 외로운 청소부. 그의 인생은 이 건물이었다. 아가씨, 제발 네 엄마 아빠는 어디 있니? 너를 그들에게 데려다 줘야 해. 하지만 아이가 말하기 전에 김태수는 뒤에서 목소리를 들었다. 돌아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 목소리는 지아, 거기 있니 아가야? 김태수는 천천히 목소리가 들려온 방향으로 돌아섰다. 복도에 한 여자가 서 있었다. 서른여덟 살 정도. 지쳤지만 아름다운 얼굴. 색이 바랜 분홍색 정장. 손에는 비닐봉지. 머리는 흐트러져 있었다. 눈 밑이 멍들어 있었다. 분명히 매우 지쳐 있었다.
여자는 김태수를 보고 깜짝 놀랐다. 그러고는 음악실을 보고 딸을 보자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하느님, 지아, 엄마가 몇 번을 말했니? 엄마 없이 아무데도 가면 안 된다고. 여자는 재빨리 안으로 들어가 딸을 안고 꽉 껴안았다. 지아는 작은 팔로 엄마의 목을 감았다. 미안해요, 엄마. 하지만 피아노가 날 불렀어요. 음악이 들렸어요. 참을 수가 없었어요. 여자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러고는 김태수에게 돌아섰다. 부끄러움과 피로가 눈에서 읽혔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 여기서 청소 일을 하고 있어요. 오늘 근무 후 딸을 데리러 왔는데 제 몰래 가버렸네요. 피아노 소리를 들었고 죄송합니다. 제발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예요. 김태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 여기는 아무도 없어야 하는데요. 부인, 어느 층에서 일하세요?
일 층이요. 화장실을 청소해요. 제 이름은 최수진이에요. 최수진. 김태수는 그 이름을 기억했다. 여자는 매우 지쳐 보였다. 손은 갈라져 있었다. 청소 화학약품의 영향이 분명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가씨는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나요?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를 수 있고 이야기의 연속을 듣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할 수 있습니다. 수진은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숙였다. 엘리베이터로요. 지아는 정말 똑똑해요. 볼 수는 없지만 엘리베이터 소리를 외워요. 사십이 층까지 혼자 온 거예요. 저도 아이를 찾고 있었어요. 김태수는 지아를 바라봤다. 네 살, 시각장애인. 하지만 혼자서 사십이 층까지 올라왔다. 그리고 쇼팽을 치는 것처럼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었다. 아가씨는 정말 재능이 있네요. 피아노를 어떻게 배웠나요? 수진은 쓸쓸한 미소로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스스로 배웠어요. 유튜브로 들으면서요. 집에 오래된 건반이 있는데 그걸 사용해요. 하지만 진짜 피아노가 훨씬 더 아름답다고 했어요. 그래서 거의 매일 밤 이 피아노 앞에서 아이를 발견해요. 지아가 고개를 들었다. 아저씨, 우리 아빠는 음악가였어요. 엄마가 말했어요. 음악은 아빠로부터 물려받은 거예요. 저는 음악으로 아빠를 찾을 거예요. 엄마가 말했어요. 아빠가 여기서 일한다고. 이 건물 어딘가에. 저는 음악으로 그를 찾을 거예요. 김태수의 가슴이 조여왔다. 이 아이는 아빠를 찾고 있었다. 음악으로. 수진은 급히 딸의 입을 막았다. 지아, 그만. 죄송해요. 아이가 상상을 해요. 아빠는 오래전에 우리 곁을 떠났어요. 지아는 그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수진의 눈빛에 담긴 불안한 표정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이 여자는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 아빠는 죽지 않았다. 뭔가 다른 것이 있었다. 김태수가 뭔가 말하려는 순간 뒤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렸다. 깊고 남성적이고 권위 있는 목소리였다. 김태수, 여기서 무슨 일이야?
셋 모두 질문을 한 남자에게 돌아서 복도에 한 남자가 서 있었다. 키 백팔십 센티미터, 잘생긴 외모, 네이비 쓰리피스 정장, 플래티넘 cuffs 단추. 머리는 뒤로 넘겨져 있고 얼굴은 단단한 선으로 그려져 있었다. 눈은 빙하처럼 푸른색, 표정은 차갑다. 박민준, 마흔두 세, 민성그룹의 CEO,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고 부유한 사업가 중 한 명. 언론에서는 빙하의 왕자로 알려져 있다. 왜냐하면 절대 웃지 않았기 때문이다. 김태수는 즉시 고개를 숙였다. 회장님, 저는 그러니까. 민준은 손을 들어 그를 멈췄다. 그의 눈은 방 안의 광경에 고정되어 있었다. 피아노, 어린 소녀, 여자. 수진은 완전히 얼어붙었다. 얼굴이 창백해졌다. 입술이 떨리고 있었다. 지아를 너무 꽉 붙잡고 있어서 아이가 숨을 쉴 수 없었다. 민준의 눈이 여자와 마주쳤다.
그 순간 시간이 멈췄다. 일 초, 이 초, 오 초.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민준의 얼굴에 표정이 나타났다. 충격? 알아봄? 고통? 그러고는 차가운 가면이 다시 돌아왔다. 김태수, 이 여자는 누구야? 청소 직원입니다, 회장님. 최수진, 일 층에서 일합니다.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은 여전히 수진에게 있었다. 여자는 고개를 숙이고 딸을 가슴에 꼭 붙잡고 있었다. 그리고 아이는
딸입니다, 회장님. 시각장애인이에요. 피아노를 치러 이 층에 왔고 제가 소리를 듣고 아이를 찾았습니다. 민준의 턱이 긴장했다. 눈이 어린 소녀에게로 향했다. 빨간 드레스, 금발머리, 하얀 안대, 네 살. 그러고는 지아가 고개를 들었다. 볼 수는 없었지만 머리를 목소리가 들려온 방향으로 돌렸다.
누구세요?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민준은 대답하지 않았다. 지아는 계속했다. 목소리가 익숙해요. 당신은 음악가세요? 민준의 손이 주먹이 되었다. 턱의 근육이 경련했다. 아니야. 하지만 음악을 사랑하시죠? 느껴져요. 심장 박동에서 숨쉬는 소리에 음악의 리듬이 있어요. 작은 소녀가 인생을 얼마나 바꿀 수 있을까? 마음에서 우러나온 사랑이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을까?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를 남기고 당신의 생각을 우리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수진은 아이를 조용히 시키려 했다. 지아, 제발 얘야. 하지만 민준이 말했다. 넌 피아노를 정말 잘 치는구나. 누가 가르쳐줬니?
아무도요. 혼자 배웠어요. 우리 아빠가 음악가였대요. 엄마가 그렇게 말했어요. 음악이 제 피 속에 있어요. 아빠처럼 아주 아름답게 피아노를 치고 싶어요. 민준의 눈이 수진에게로 향했다. 여자는 울고 있었다. 조용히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아빠 이름이 뭐니? 민준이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다. 지아는 잠시 멈췄다. 몰라요. 엄마가 그것까지는 말해주지 않아요. 하지만 아빠가 여기 있다는 건 알아요. 이 건물에. 아빠를 찾을 거예요. 그리고 아빠를 만날 거예요. 민준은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그러고는 김태수에게 돌아섰다. 그들을 내 사무실로 데려와. 얘기할 게 있어. 회장님? 들었잖아. 얘기할 게 있다고 했어. 김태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수진은 당황했다. 아니요, 제발. 저희 갈게요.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예요. 민준은 손을 들었다. 최 씨, 내 사무실, 지금. 이건 부탁이 아니야. 그리고 돌아섰다. 네이비 정장이 복도에서 사라졌다. 수진은 무릎에 힘이 풀렸다. 김태수가 그녀를 붙잡아야 했다. 부인, 괜찮으세요? 저는 못 가요. 제발 지아를 데리고 가게 해주세요. 부인, 회장님께 안 된다는 말은 할 수 없어요. 사무실로 가세요. 아마 그냥 얘기하고 싶으신 걸 거예요. 수진은 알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었다. 이십육 년 만에 과거가 돌아온 것이었다.
박민준의 사무실은 팔십팔 층에 있었다.
서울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거대한 유리창, 미니멀한 장식, 거대한 책상. 벽에는 오래된 바이올린이 걸려 있었다. 유리 케이스 안에. 민준은 창문 앞에 서 있었다. 손을 뒤로 모으고 도시를 바라보고 있었다. 문이 열렸다. 김태수, 수진, 지아가 안으로 들어왔다. 회장님, 최 씨가 왔습니다. 민준은 돌아서지 않았다. 고맙네, 김태수. 나가도 돼. 알겠습니다. 문이 닫혔다. 셋만 남았다. 긴 침묵. 그러고는 민준이 돌아섰다. 눈은 수진에게 있었다. 여자는 여전히 서 있을 수 없었다. 지아를 붙잡고 있었다. 이십육 년. 민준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십육 년이야, 수진. 몇 년이나 됐어. 수진은 대답할 수 없었다. 언제 한국에 돌아왔어? 오 년 전이요. 수진이 속삭였다. 오 년. 그런데 한 번도 연락 안 했어. 한 번도 소식 전하지 않았어. 저는 할 수 없었어요. 그럼 이 아이는 누구야? 수진은 지아를 더 꽉 붙잡았다. 제 딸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는? 주변을 태워버릴 듯한 분위기였다. 물었잖아. 아버지가 누구냐고! 수진은 눈을 민준에게로 들어올렸다. 눈물로 가득 차 있었다. 당신도 알잖아요. 민준의 얼굴은 돌처럼 굳어 있었다. 하지만 눈에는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다. 이름을 듣고 싶어.
당신이에요. 아버지는 당신이에요. 박민준. 지아는 당신 딸이에요. 방에 침묵이 내려앉았다. 지아가 고개를 들었다. 엄마? 이 사람은 누구예요? 수진은 울면서 대답했다. 아가야, 이분은, 이분은 네 아빠야. 지아는 기쁨에 가만히 있을 수 없었지만 엄마가 그녀를 붙잡고 있었다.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 순간 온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아빠? 정말요? 당신이세요? 찾았어요. 음악으로 찾았어요. 그리고 어린 소녀는 엄마의 팔에서 빠져나와 민준에게로 걸어가려 했다. 손을 앞으로 뻗고 비틀거리며. 민준은 얼어붙은 듯했다. 어린 소녀가 그에게로 오고 있었다. 보이지 않는 눈, 행복한 미소. 아빠, 드디어 찾았어요. 알았어요. 음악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지아는 민준의 발에 걸려 넘어졌다. 작은 손이 그의 비싼 바지를 붙잡았다. 고개를 들어 볼 수 없는 얼굴을 향했다. 아빠, 제 말 들리세요? 민준의 눈물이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아래로 흘러내렸다. 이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울고 있었다. 천천히 몸을 숙였다. 어린 딸을 안아 올렸다. 지아는 작은 팔을 그의 목에 감았다. 아빠 냄새. 좋은 냄새. 민준은 그녀를 꽉 껴안았다. 그녀의 작은 어깨에 머리를 묻었다. 그리고 조용히 울었다.
수진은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다. 울면서 지켜보고 있었다. 한참 동안 고급스러운 CEO 사무실의 침묵이 지배했다. 그러고는 민준이 속삭였다. 왜, 왜 말하지 않았어? 수진이 대답했다. 무서웠어요. 당신의 꿈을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파리로 가고 있었잖아요. 음악원에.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될 거였어요. 저는, 저는 그냥 평범한 여자였어요. 임신했어요. 아버지가 저를 집에서 쫓아냈어요. 미국으로 도망갔어요. 지아를 거기서 낳았어요. 혼자서. 두려웠어요. 그리고, 그리고 당신에게 연락할 용기가 없었어요.
이십육 년 동안. 이십육 년이 걸렸어요. 그러다 돌아왔어요. 당신을 찾았어요. 부유한 씨이오가 되어 있더군요. 성공하고 강했어요. 저는 청소부가 됐어요. 다른 일을 찾을 수 없었어요. 부끄러웠어요. 당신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민주는 고개를 들었다. 짐? 내 딸이 나에게 짐이 될 거라고? 아니요. 하지만, 하지만 당신이 날 거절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당신 돈 때문에 당신을 원한다고 생각할 거라고. 민주는 작은 지아를 바닥에 내려놓았다. 그러고는 수진에게로 걸어갔다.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얼굴을 바라봤다. 이십육 년. 이십육 년 동안 내 딸을 보지 못했어. 첫걸음을 뗄 때 없었고, 첫 말을 할 때 없었어. 아플 때 없었어. 그리고 너는, 너는 나에게 선택할 권리조차 주지 않았어. 수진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민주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하지만 지금은 여기 있어. 그리고 나는, 나는 내 딸을 잃지 않을 거야. 다시는 절대로. 돌아섰다. 지아를 봤다. 어린 소녀는 여전히 미소 짓고 있었다. 아빠? 아직 거기 계세요? 여기 있어, 아가야. 그리고 다시는 어디에도 가지 않을 거야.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를 수 있고 이야기의 연속을 듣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할 수 있습니다.
그날 밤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 민주는 지아를 알아가기 위해 그녀와 많은 시간을 보냈다. 매일 저녁 여섯 시에 퇴근해서 수진의 작은 아파트로 갔다. 지아를 위해 한국 최고의 피아노 선생님에게 개인 레슨을 준비했다. 그녀를 위해 최고의 피아니스트 전용 최고의 악기를 만들게 했다. 수진은 이제 청소부가 아니었다. 민주는 그녀에게 회사에서 적절한 직책을 제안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야. 그가 말했다. 지아의 엄마이기 때문이야. 내 딸의 엄마가 청소 일을 하도록 둘 수 없어. 하지만 정말 변한 건 민준이었다.
얼음이 녹고 있었다. 매일 조금씩 더. 지아의 모든 웃음, 모든 말, 모든 손길이 민준의 마음속 얼음을 녹이고 있었다. 육 개월 후 민준이 제안했다. 나와 결혼해. 수진은 충격을 받았다. 뭐라고? 그런 건 불가능해요. 내가 한 말 들었잖아. 나와 결혼해. 우리 딸이 행복한 가족을 가질 수 있게. 하지만, 하지만 당신은 날 사랑하지. 민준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 이십육 년 전엔 사랑했어. 그 다음엔 미워했어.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 알겠어. 넌 모든 걸 나를 위해 했어. 내 꿈을 위해서. 잘못됐지만, 하지만 진심이었고 우리가 어렸기 때문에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없었던 거야. 그리고 지아는, 지아는 우리 둘의 딸이야. 우리가 함께 있는 가족을 그 아이에게 빚진 거야. 수진이 울었다. 확실해요? 이렇게 확신한 적이 없었어, 내 사랑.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를 수 있고 이야기의 연속을 듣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할 수 있습니다.
결혼식은 소박하고 우아하게 꾸며졌다. 가까운 친구들과 먼 친척들만 초대되었고 소수의 사람만 불렀다. 그리고 지아. 빨간 드레스를 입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가 되었다. 아빠, 엄마랑 결혼하면 전 뭐가 돼요? 민주는 딸을 안아 올렸다. 너? 너는 우리의 공주가 될 거야. 영원히. 지아가 깔깔 웃었다. 영원히는 너무 길어요. 넌 훨씬 더 길어. 이 년 후 세종문화회관. 대한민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무대에서 여섯 살 지아가 국제 청소년 피아니스트 콩쿠르에 참가하고 있었다. 관객석에는 민준과 수진이 앉아 있었다. 민준은 네이비 정장, 수진은 분홍색 우아한 드레스. 손을 맞잡고 딸에게 마음을 보내고 있었다. 지아가 무대에 올랐다. 빨간 드레스, 안대, 자신감. 피아노 앞에 앉았다. 손을 건반에 올려놓았다. 그리고 시작했다. 라흐마니노프, 협주곡 이 번. 가장 어려운 곡 중 하나. 하지만 지아는 마치 숨 쉬듯이 연주했다. 열정으로, 감정으로, 음악 그 자체가 되었다. 민주는 울고 있었다. 수진도. 마지막 음이 울려 퍼졌다. 홀이 기립했다. 박수, 환호, 눈물. 지아가 일어나 인사했다. 그러고는 마이크로 말했다. 이 연주를 엄마와 아빠에게 바칩니다. 그들은 제게 음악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하지만 사랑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음악은 사랑에서 태어나요. 감사합니다.
홀은 이 공연에 합당한 박수를 보내고 싶다는 듯이 박수를 보냈다. 몇 분 동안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다. 민준이 무대로 올라갔다. 딸을 안아 올렸다. 수진도 왔다. 셋은 그곳에서 조명 아래 서로를 껴안았다. 그들은 가족이 되었다. 마침내 수년간 기다려온 날이 완성되었다. 그들의 마음은 행복과 평화로 가득 찼다.
가족을 이루는데 결코 늦은 때란 없다. 두 번째 기회는 언제나 있다. 음악, 사랑, 그리고 용서는 가장 강력한 치유제보다 더 효과적이다. 때때로 인생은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준다. 때로는 이십육 년 후에, 때로는 네 살짜리 어린 소녀의 손에, 때로는 한밤중에 울려 퍼지는 피아노에서. 하지만 분명 그 기회는 우리를 찾아온다. 민주는 경력을, 자존심을, 세월을 잃었다. 하지만 그 비오는 밤에 그 빈 건물에서 잃었다는 것조차 몰랐던 가장 소중한 것, 보물을 찾았다. 그의 딸을. 그리고 그 작은 손들, 그 보이지 않는 눈들이 그의 온 세상을 바꿨다. 왜냐하면 때때로 진정으로 보기 위해서는 눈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단지 마음만 있으면 충분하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희망을 주었다면 댓글로 당신의 감정을 우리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순간에 당신을 지탱해준 사랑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더 많은 기적 가득한 이야기를 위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자신을 잘 돌보세요.